저는 이제 이번 촛불 집회 탄핵을 보면서 아, 이게 점차 업그레이드 돼 가는구나. 이게 사실 우리 촛불 집회의 원조는 삼일 운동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삼일 만세 운동이요. 삼일 만세 운동은 일본 총독부가 완전히 짓밟았죠. 짓밟혔습니다. 그 뒤로도 예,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어, 자유를 얻지 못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업그레이드 버전이 사일구였거든요. 사일구를 일으켜서 대통령을 쫓아내고 새 정부를 세웠는데 일 년도 못 가가지고 박정희 군부 쿠데타 세력한테 뺏겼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한 게 유월 항쟁이었다고 봐요. 천구백팔십칠 년. 그때는 제도를 바꿨습니다. 대통령 직선제. 근데 대통령 누가 됐어요? 전두환 친구, 쿠데타 이인자, 내란 목적 살인범, 이 대통령이 됐잖아요. 이번이 예, 사 차 버전이에요. 이번 촛불 집회는 헌법 절차에 따라서 대통령을 탄핵했고, 그리고 촛불 시민들이 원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잖아요. 이게 예, 시민혁명 사 점 영, 사 점 영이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애 많이 쓰셨고요. 훌륭하십니다. 예, 최고입니다. 아까 얘기가 좀 나왔는데 이 두 분을 하필이면 왜 노무현 재단에서 이 토크쇼에 예, 이야기 손님으로 모시게 했을까요? 예. 그, 우리 저기 청와대 계신 분하고 한바탕 했던 분들이잖아. 그래서 경선에 저도 떨어져 봤는데요. 저는 끝까지 못 가고 옛날에 한번 중간에 접었는데 끝까지 가서 떨어졌잖아요. 미역국을 드셨어요. 미역국 드신 소감을 좀 들어야 되는데, 그죠? 아까 약간 살짝 하긴 했지만 그런 거 말고 종합적인 소감을. 우선 이거는 순서를 이 등인 듯 이 등 아닌 이 등 같은 삼 등에게 먼저 예, 제가 발언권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이번 촛불 집회 탄핵을 보면서 아, 이게 점차 업그레이드 돼 가는구나. 이게 사실 우리 촛불 집회의 원조는 삼일 운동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삼일 만세 운동이요. 삼일 만세 운동은 일본 총독부가 완전히 짓밟았죠. 짓밟혔습니다. 그 뒤로도 예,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어, 자유를 얻지 못했어요. 누가 됐어요? 전두환 친구, 쿠데타 이인자, 내란 목적 살인범, 이 대통령이 됐잖아요. 이번이 예, 사 차 버전이에요. 이번 촛불 집회는 헌법 절차에 따라서 대통령을 탄핵했고, 그리고 촛불 시민들이 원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잖아요. 이게 예, 시민혁명 사 점 영, 사 점 영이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애 많이 쓰셨고요. 훌륭하십니다. 예, 최고입니다. 아까 얘기가 좀 나왔는데 이 두 분을 하필이면 그 다음 두 번째 업그레이드 버전이 사일구였거든요. 사일구를 일으켜서 대통령을 쫓아내고 새 정부를 세웠는데 일 년도 못 가가지고 박정희 군부 쿠데타 세력한테 뺏겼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한 게 유월 항쟁이었다고 봐요. 천구백팔십칠 년. 그때는 제도를 바꿨습니다. 대통령 직선제. 근데 대통령 왜 노무현 재단에서 이 토크쇼에 에, 이야기 손님으로 모시게 했을까요? 예. 그, 우리, 저기 청와대 계신 분하고 한바탕 했던 분들이잖아. 그래서 경선에 저도 떨어져 봤는데요. 저는 끝까지 못 가고 옛날에 한번 중간에 접었는데 끝까지 가서 떨어졌잖아요. 미역국을 드셨어요. 미역국 드신 소감을 좀.